네, 안녕하십니까. 아, 오늘은, 오늘의 주제는, 어, 산 입구에서, 어, 뱀을 만나면, 에, 무조건 들어가지 마라. 뭐, 현대 과학 속에 살고 있으면서 뭐 무슨 얘기냐, 음, 에, 그렇지만은, 에, 우리가 살아가면서, 어, 눈에 안 보이는 그 영적 세계, 어, 영적 세계도 좀 이해하면서, 어, 조심해가면서 살자, 아, 이런 얘기입니다. 뭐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영적 세계를 주제로, 어, 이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눈에 안 보이는 것에 뭘 그렇게 소심하게 그렇게 사느냐, 어, 할 수도 있지만, 어, 그러나 그렇지가 않습니다. 에, 눈에 보이는 현실적인, 에, 에, 그런 세계가 절반이고, 에, 눈에 안 보이는, 안 보이면서 작용이 되는, 에, 그런 안 보이는 세계가 절반인 것입니다. 이 세상은. 예, 그래서, 예, 현대 과학 속에 살다 보면은 아차하면은, 예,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를 간과하는, 예, 측면이 다소 있어요. 예, 그렇지만은 같이, 예, 이 세상은 같이 얽혀서 이렇게 돌아간다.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를, 어, 이해한다는 게 사실 힘들어요. 어, 힘들, 힘들지만은, 어, 하나하나 또 깨우쳐 가다 보면은, 아, 그것도 중요, 중요하구나, 음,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그 주제인 산에 들어갈 때 뱀을 만나면 무조건 들어가지 마라. 어, 이 얘기를 본격적으로, 어, 해볼까 합니다. 에, 산 중턱에까지도 뱀을 만났더라도, 중턱이라도, 어, 뱀을 만나면 들어가지 않는 게 옳습니다. 음, 이렇게 오늘의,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로 저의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. 제가 한 십오 년 전, 대략적으로, 어, 어, 십오 년 전, 어, 사월달 그 어느 봄날, 봄날 상황인데, 이제 겨울이 막 끝나고 이제 초봄이죠. 음. 그래서, 음, 제기동 그 약초 산악회에서, 어, 등산하기 좋은 봄날이 됐으니 우리 같이 산에 올라가자, 어, 이런 얘기를 했어요. 총무가. 내심으로, 아이고, 젊었을 때 경희대 약초 등산에서, 어, 산이란 산은 안 간 산이 없을 정도로 거의 다 가, 다 가봤는데, 에, 그래서 등산에 관한 뭐 별다른 그 호기심도 없고, 음, 그랬어요. 에, 그런데 그 충무가 하도 권하는 바람에 그냥 어정쩡하니 그래 같이 가자. 어, 엉겹결에 그렇게 대답을 하고, 어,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. 어, 그러니까 내 마음이 그렇게 썩 내키지 않는 그런 마음에서 가는 것이었죠. 하여튼 뭐 한 이삼십 명이 이제 관광버스를 타고, 음, 산 입구에 하차해 가지고, 어, 드디어 이제 산으로, 어, 들어가기 시작하는 것이죠. 뭐 한 각자 그러니까, 어, 한 삼십 명 되더라도, 어, 한 서너 명씩 이렇게 소그룹을, 어, 지어가지고 뭐 이런저런 얘기해가면서, 어, 가다 보니까, 어, 어느새 이제 산 초입세, 예, 초입세까지 왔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가려는 길에, 예, 시커먼 큰 뱀 한 마리가 가로막으면서 서서히 지나가는 거야. 빨리도 안 가고. 어, 이 산 입구에는 그 보통 사람들이 많이 다니기 때문에, 예, 길 바닥이 아주 맨들맨들해요. 음. 뱀들은 보통 그 풀숲으로 다니기 때문에, 예, 어지간해서는 사람들 눈에 잘 띄질 않습니다. 그런데 일부러 우리를 가로막으려는 듯이 하면서 이 반들거리는 땅바닥을 가로질러서, 어, 서서히 지나가는 것입니다. 어, 이런 현상은 흔한 일이 아니죠. 음. 그래서 우리 안, 우리 일행이, 아, 저 몸, 몸보신으로 저걸 잡자, 어, 뭐 이런 사람도 있고, 아, 무서우니까 저 돌멩이로 뭐 죽여야 한다, 아, 이런 사람도 있고, 어떤 의견이 분분했어요. 그 저는 그냥, 아니, 살생은 안 좋으니까 그냥 긴 그 나무 가지를 꺾어가지고 그걸로 마당 쓸듯이 하니까 어, 어, 서서히 도망가더라고요. 도망가면서 그냥 없어지더라고요. 풀숲으로. 어, 하여튼 뭐 기분은 썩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. 어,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물질적 존재에는 신의 기운이 있는 것입니다. 어, 생명체가 됐건 뭐 비생명체가 됐건, 그러니까 돌멩이, 바위, 뭐, 뭐 이런 뭐 벽돌, 큰 뭐 삼일 빌딩, 육삼 빌딩, 아파트 그 빌딩, 이런 뭐 비생명체, 예, 그 안에도 혼백의, 예, 신의 기운이 있죠. 혼백이라는 신의 기운.
그러니까 생명체가 됐건 비생명체가 됐건 이 세상에 존재하는 건 모든 것 신의 기운이 있는 것입니다. 에, 그것은 이, 이 대우주, 대우주를 총괄하는 커다란 신, 신의 기운을, 예, 기운의 영향을 받아서, 어, 대우주의 큰 신이 자기의 능력을 다 이렇게 부여를 해준 것이죠. 음, 영혼, 뭐 혼백 이런 식으로. 음. 에, 그래서 우리가 그러니까 이 산도 하나의 비생명체죠. 음, 뭐 바위덩어리, 흙덩어리, 어, 이런 비생명체인데도 사실은, 어, 알고 보면은 이 산에도 시-, 에, 신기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그 신을, 그 산을 총지배하는 산신령이라고, 어, 봐도 됩니다. 어, 산신령의 존재가 있다는 얘기입니다. 예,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. 음, 그래서, 에, 우리가 흔히들 산에 가면은 뭐 음식, 음식을 먹다가, 어, 먹기 전에 뭐 습관적으로, 어, 고시래를 하죠. 어, 이것은 전부 눈에 보이지 않는 산신령을 의식하면서, 어, 예의를 갖추는 행위로, 어, 아주 그 잘하는 행동인 것입니다. 그 남의 영역에 들어왔으면 당연히, 예, 거기에 맞는 행동을 해야 할 것입니다. 노마 가면 노마 법을, 어, 따르듯이, 예, 일단 산이라는 영역 안에 돌아오면은 그 주인이 산신령이기 때문에, 예, 당연히 예의를 차리는 게, 예, 예, 도리상 맞는 얘기라는 얘기입니다. 산신령의 입장에서는 뭐 인간들이 하도 많이 산에 들어와 뭐 산을 이렇게 오염시키니까 뭐 적당히 그 통제하려는, 예, 그런 뜻이 있는지도 모를, 모를 일이다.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 뱀이라는 것은 그 이 산을 지배하는 산신령의, 산신령의 뜻을 전하는 전령이거나 아니면 뭐 산신령의 집사, 집사급이거나 뭐 이렇게 유추돼요. 음. 그래서 뱀이라는 것은 음독이 아주 많아 그 음독을 그 정력제로도 쓰기도 합니다. 어, 그거 상-, 상관없어요. 어, 그런데 이제 피는 안 되겠죠. 예, 뱀의 피는 안 됩니다. 피해, 모든 피에는 영혼이 있어. 어, 영혼이 있기 때문에, 에, 피를 섭취하면 안 되고, 에, 그 음독, 음독으로 그 쓰이는 그 정력제로 쓰이는 음독, 그건 피가 아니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.
예, 그래서 그런 거에도 쓰이고, 음, 하여튼, 에, 음기 또 영가, 영혼, 귀신 이런 존재들은 항상 음기가 부족하기 때문에 특히 이런 음기가 아주 많은 이런 뱀하고 어울리기를 좋아하죠. 그래서 예, 음기를 좋아하는 그 영가들과 뱀은 아주 잘 어울리는 예, 그런 존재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성경에도 뭐 사탄, 마귀 뭐 이렇게 예, 비유를 하죠. 아주 안 좋은 걸로. 예, 그래서 하여튼 땅바닥을 기는 건 전부 음, 음 덩어리야. 날아다니는 새, 막 이건 전부 양기 덩어리고, 뭐 비둘기, 까치, 참새, 뭐 잠자리 이런 건 전부 양기가 많은 것이고, 어, 땅바닥이 기, 땅은 음, 하늘은 양, 그렇습니다. 그래서 하늘 높이 솟아오르는 산, 이 산도 땅속에는 양기가 엄청 많습니다. 그래서 양기가, 양기는 솟구치는 성질이에요. 그래서 최초로 산이 생길 때 솟구치는 그 힘 때문에 산이, 산이 형성이 된 거야. 그래서 산에는 기본적으로 양기가 많다. 음, 그 특히 낮에, 낮에는 그 양기를, 어, 양기를 그 얻기 위해서는 그 등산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. 낮에는 그렇고 밤중에는 또 음기가 엄청 많아요. 예, 어떤 그런 거 조심해야 돼요. 그래서 어, 이렇게 그 음과 양의 그 이치를 하나하나 깨우치다 보면은, 예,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많이 도움이 되리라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음양 논리를, 예, 간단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예, 양기도 솟아오르는 힘, 이게 양기의 힘이거든. 어, 어, 그렇지만은 또, 어, 반면에 그 나무가 울창하고, 어, 어차피 나무 자체는 음, 예, 어, 나무가 울창하고 또한 그 깊은 계곡이 있어. 산이 있으면 반대로 계곡이 있어. 계곡도 음, 음양에서 음기. 예, 그렇기 때문에, 예, 산이라는 것은 그 낮에 양기가 많고, 어, 저녁에는 음기가 엄청 세고, 어, 음기가 센 시간대 자정 이후로, 어, 자정 이후로는 또 이런 귀신, 영가, 뭐 영혼, 어, 이런 존재들이 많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하여튼 양기도 많고 음기도 많고 그렇습니다. 항상 시간대별로, 어, 조심을 해야 할 게 많죠. 어, 낮에는 한없이 좋, 좋고, 어, 저녁에는 또 조심해야 할, 에, 시간대이니까, 어, 각별히 유념을 해야 하고, 어, 산이란 이렇게 음기도 많고 양기도 많고 어, 서로 각각, 어, 각각 힘이 세다 보니까 이 화합하는 것도 잘 안 돼요. 음, 예, 양이 세고 음기가 세고 화합이 쉽사리 안 됩니다. 그래서 밤 시간대는 음기가 아주 센 시간대야. 그래서 영가가 설치기 좋은 시간대이니까 어, 각별히 조심해야 할 것으로 어, 생각합니다. 음. 어, 나, 그런데 그 낮에, 낮에는 그 양기의 시간대이기 때문에 양의 기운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. 그래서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또 음과 양의 기운이 이렇게 각각 세다 보니까 이 깊은 골짜기는 음적인 그 장소거든. 어, 깊은 골짜기는 한낮이라도 아주 음습한 그 기운, 이게 세요. 예, 음기가 아주 세다는 얘기입니다. 한낮이라도. 어, 어, 그런, 예, 화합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각각 음과 양이 각각 세기 때문에. 예, 그래서 그 음양의 그 화합이 잘 안 돼 가지고 봄철인데도, 어, 골짜기가 깊은 곳에는 얼음이 그대로 있어. 얼음은 음이죠. 뭐 따뜻한 건 양이고 차가운 얼음은 음. 음. 음양 화합이 잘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. 어, 깊은 골짜기는. 예, 그래서 골짜기에는 얼음이 깔려 있어요. 음, 그걸 간과하면 안 됩니다. 등산 시에. 특히 봄철. 예, 봄철에도 보면은 얼음이 쫙 깔려 있어요. 예, 그래서 하여튼 우리 세 명은 뭐 끝까지 같이 움직이면서 이윽고 고지를 넘어서 이제 하산하는 길에 접어들었죠. 정상에 올라오기는 상당히 힘들었어요. 정상은 가파라요. 막 고지가 육십 대, 육십 도, 칠십 도, 어, 상당히 가파르죠. 이거 올라오기 상당히 힘듭니다. 근데 내려가는 것도 마찬가지, 어, 이 육십 도, 칠십 도란 말이에요. 경사가 굉장히, 예, 쉬운 것 같아요, 사실은. 어, 그런데 이게, 예, 그렇지 않습니다. 어, 막 이렇게 육십 도, 칠십 도 급경사에다가 땅바닥은 그, 막, 그 마른 모래, 마른 모래가 또 있-, 있고, 어, 마른 모래도 엄청 미끄럽습니다. 어, 그런데 개중에는 또 이 낙엽, 낙엽, 낙엽 밑으로는 이렇게 사월이, 사월인데도 얼음이 녹지 않았어, 보니까. 아, 얼음이 그대로 있어. 예. 그래서 거의 그냥 뭐 미끄럼 타듯이, 어, 올라가는 거 못지않게 힘들어요, 이게. 예. 그래서 미끄럼 타듯이 뭐 그냥 가만히 있어도 몸이 막 내려가는 거야. 예. 그 미끄러지는 속도가 있기 때문에 이 몸 컨트롤이 잘 안 돼. 막 정지가 안 되는 거야. 상당히 위험한 겁니다, 사실은. 올라가는 것보다 오히려 내려오는 게 더 힘들, 그 위험하다는 얘기입니다. 쉬운 것 같지만.
어, 그래서 내 머릿속에는 그 미끄러지는 기억만 있고, 음, 여기서 내가 다리가 부러졌어요. 음. 머릿속 미끄러지는 기억만 있고, 그 다리가 부러진 그 사고 이후의 상황은 거의 없어요. 순간적으로, 그러니까 일 분, 이 분 정도 잠깐 의식을 잃었죠. 나는 상황을 전혀 몰라요. 어, 다리가 부러졌는지 어쨌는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의식을 잃었다는 얘기입니다. 잠깐 죽어 있었던 거야. 그 앞서가던 동료가 깜짝 놀라서 그리고 나한테 얘기해 주는 거야. 어, 나한테 얘기해 주기를, 아, 우리 사장님 다리 부러지는 소리가 마치 그, 그 딱 소리가 나고, 그러니까 나무 부러지는 소리처럼 딱 소리가 나더래. 그러면서 사장님이 쓰러졌대. 어. 그 나는 전혀 모르죠, 이 상황이. 아까 말한 것처럼 잠시 일 분, 이 분 동안 죽어 있었다니까. 아니, 이해가 안 가더라고. 돌이켜 생각해보면 이해가 안 가. 다리가 부러질 정도로 이, 그, 이 근육이나 살점 이런 것도 막 손상이 오고, 인대도 막 손상이, 손상이 오고 뭐 그랬을 텐데, 어, 다리 부러지면 그 부러진 쪽이 얼마나 날카롭습니까? 어, 이게 막 피부 속으로 침투해가 살점을 그 찍고 그랬는데 전혀 통증을 몰랐어요, 저는. 음. 그래서 어, 그냥 나는 그 내 다리가 부러진 줄도 모르고 뭐 밑에서 그러니까는 아, 이제 일어서려고 하니까는 이 몸이 작동이 안 돼. 음. 근데 이때까지도 통증이 없더라고요. 음. 그제, 그제서야 그 사람이 이제 딱 하고 소리, 그, 저 막대기 부러지는 소리가 나더라. 어, 이렇게 해준, 해준 말에 의해서, 아, 내가 몸이 움직이지 않고 내 그 다리가 부러졌구나. 그때서 알았어요. 다리가 부러진 줄. 예, 부러지는 그 상황에서는 뭐 통증이 전혀 없었고, 모르고. 음. 에, 그래서 이 몸이 안, 안 움직여지는 그 이 순간에도 통증 같은 게 전혀 없더라고요. 음. 아, 다리가 부러졌구나 하는 인식하고 있는 현재까지도. 어, 그래서 다리가 뭐, 부러지는 순간에도 통증을 못 느꼈고, 어, 한 몇 분 동안도 통증이 전혀 없었어요. 어, 몸을 그 못 움직이는 현재까지도 통증이 없어. 한 오 분, 십 분, 예, 구, 구, 구조대가 올, 오는 시간이 한, 한 이십 분 걸렸어요. 음, 그때까지도 통증이 없더라고. 다리는 안 움직이, 안 움직여지는데, 분명히 내 계산으로는 막 상처가 나고 피가 나고 했, 그러니까 분명히 통증이 있어야 하는데 그때까지 통증이 없더라고. 어, 처음 경험을 한 건데, 에, 생명학 논리에서는 사람이 사고로, 음, 큰 사고, 어, 사고로 어, 죽는 순간에는 사고와 동시에 통증을 억제하는 물질이 순간적으로 어, 방, 뭐, 뭐 작동이 되기 때문에 어, 통증은 전혀 없대요. 그건. 그걸 저는 이 현장에서 경험을 했어요. 어, 어, 다리 부러지는 순간에 그 기억도 아예 없어요. 음. 잠, 잠깐 죽어 있었다니까. 어, 그 부러지는 그 순간, 어, 순간 몇 초죠. 그러니까 순식간에. 그것도 전혀 모르겠고, 어, 부러진 이후에도 통증이 없고, 어, 참 신기하더라고. 예, 그런 걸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. 어, 하여튼 그 구급대가 와가지고, 어, 들것에 실려, 어, 구급차를 타고 가는데, 에, 이때부터 이제 통증이 막 몰려오기 시작하더라고요. 참 죽겠더라고. 음, 통증이 너무 고통스러웠어요. 구급차 타고 가면서부터. 예, 그때 경황으로 그 구급대원들한테 고맙다는 인사도 못 드렸는데, 뭐 경황이 없어가지고, 어, 이제 와서, 어, 생각하니까 너무 고마웠어요. 어, 이 영상으로나마, 어, 고맙다는 말을, 어, 전하겠습니다. 예. 뭐 지나 생각해보니 뭐 산 입구에서 뱀을 봤을 때, 예, 이게 산에 들어오지 말라는 신호거든. 예, 그때, 예, 들어오지 말았어야 돼요. 음, 그래서 이런 얘기를 그 내 아는 그, 그 지인, 그 명지대 교수한테, 명지대 교수 김 교수한테 말했더니, 어, 자기는 산 입구에서 뱀을 보면 무조건 뒤돌아 집으로 간대. 어, 그, 어, 이런 얘기를 했더니 그러더라 이 말이죠. 참 벌써 이미 알고 있더라고. 어, 이런 기본적인, 어, 이런 상식을. 어, 산신령이 허락을 안 했기 때문에, 어, 자기는 억지로 들어갈 필요를, 에, 못 느낀다. 어, 절대 들어가지 않는다. 어, 이런 얘기를 해주더라고요. 아, 어, 나뿐만이 아니고 벌써 이런 게 일반화돼 있구나. 등산 좋아하는 사람들은. 어, 이런 말은 그 미신인데 뭘 이런 걸 가지고 그러냐 하면 뭐 할 수 없죠, 그건. 음. 어, 그러나 이 세상 보이지 않지만은 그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존재는 많다. 어, 악령이든 뭐 영혼이든 귀신이든 영가든 뭐 산신령이든, 어, 이런 그 나한테 안 좋은 영향을 끼칠, 끼칠 수 있는, 예, 존재는 많다는 얘기죠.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.
어, 저는 인식이 그래요. 뭐 영가도 봤고 뭐 귀신도 어렸을 때 많이 봤죠. 지금은 이제 영안이 닫혀가지고 안 보여요. 어, 어렸을 때는 그 잠깐 어, 영안이 열려가지고 어, 영가도 딱 한 번 봤어요. 어, 영가도 한 번 봤고 그 형상이 지금도 어, 생생해요. 어, 방 안에서 어, 둥그런 얼굴만 동동 떠서 코너에 딱 물끄러미 날 쳐다보더라고. 한 오십 대 되는 남자인데 에, 머리는 그 단발머리 해가지고 이렇게 머리는 까만색, 초록색, 이 뭐 무지개처럼 이 줄줄이게 염색을 하고, 어, 물끄러미 날 쳐다봐. 그, 그, 그런 경험이 한번 있었어요. 예. 그래서 한번 본 기억도 있고 또 귀신도 한번 본 적이 있고, 어, 그렇습니다. 그 때문에 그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존재, 그 쉽게 말해서 우리가 살면서 뭐 영혼들하고 같이 사는 거야. 예. 그래서 내 주위에는 수호령도 있고 나를 지켜주는 수호령도 있고 천사도 있고 또 나한테 안 좋은 영향을 끼치는 악령도 있고 또 산에 가면 산신령도 있고, 어, 그런 것입니다. 어, 그런 눈에 안 보이는 존재 그 각 그 종류별로 뭐 많이 있지만은 어떤 무조건 눈에 안 보이는 영적 존재입니다. 다 포함해서 어, 그런 것까지 이해를 하면서 어, 살면 보다 더 어, 안전한, 안전한 그런 그, 어, 안전하게 살 수 있는 것이죠. 예, 불의의 뭐 해로움을 당하지 않을 수 있죠. 예, 그런 걸 미리 상식으로 알고 있으면은 뭐 미신이라고 안 지키면 뭐 어쩔 수 없는 것이고, 예. 그렇습니다. 오늘은 뭐, 어, 산 입구에서 뱀을 만나면 무조건 뒤돌아서 아무 소리 말고, 어, 산 밑에 보면은 뭐 음, 음식점이 됐건 뭐 매점이 있건 그래요. 그래서, 어, 일행들이 한 서너 시간 후에 다시 또 하산을 할 거 아닙니까? 그때 같이 기다렸다가, 에, 관광버스 타고 와도 되고, 어, 그런 것입니다. 그래서 무슨 핑계를 대고, 아, 배가 아프다든가 뭐 설사를 한다든가 해서 나는 매점에 있겠다, 아니면, 어, 그 산 아래에 있는 그, 예, 뭐 음식점에 있겠다, 너들 갔다 와라, 어, 그렇게 핑계를 대고 산에 안 가면 되는 것입니다. 예. 그래서 오늘은 그 산 입구에서의 뱀을 보면 무조건, 예, 들어가지 마라, 아, 이, 이 주제로 말씀을 드렸습니다. 네, 예, 구독, 좋아요, 어, 이것 좀, 예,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구독, 좋아요는 돈이 안 들어가요. 어, 또 어떤 양반은, 예, 구독 누르면은 부담이 된다고 하는 양반이 있어요. 어, 절대, 예, 수십, 예, 뭐, 좋아요를 아무리 눌러도, 어, 절대, 예, 금, 예, 돈이 안 들어갑니다. 예, 그 점, 예, 이해하시고, 어, 구독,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